먼저 한 편의 시를 소개합니다. 여러분들이 잘 아는 시입니다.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말없이 고이 보내드리오리다. 영변의 약산 진달래꽃 아름다다 가실 길에 뿌리오리다. 가시는 걸음걸음 놓인 그 꽃을 사뿐히 들여밟고 가시옵소서. 나 보기가 역겨워 가실 때에는 죽어도 아니 눈물 흘리오리다. 1922년 7월 개벽 25호에 실린 시입니다. 김소월. 이별에 대해서 사실 쿨하게 넘어가는 것 같지만 사실은 너무 아프다 말하고 있습니다. 한이 맺힌다는 마음을 반어적으로 표현한 시입니다. 눈물을 흘리지 않겠다는 이별의 아픔에 대한 역설은 그래서 시를 읽는 사람의 가슴에 눈물을 흘리게 합니다. 저는 이 김소월의 시, 이 시와 함께 진달래꽃이 활짝 핀 것을 보면 십자가 앞에서 돌아서는 제자들과 그리고 예수님을 환영했던 사람들이 등을 돌리고 떠나가는 그 순간에 예수님께서는 피를 흘리며 그들에게 나를 밟고 가라 말씀하셨음을 떠올리게 됩니다. 나를 통해서, 내 피를 통해서 너희들은 이제 나와 같은 하나님의 아들과 딸의 자격을 얻게 되었다. 그러니 나를 밟고 가라. 오늘의 이 시는 아프다, 나는 아프다, 아프다는 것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1922년 7월에 이분이 이 시를 쓰고 등단을 하게 되죠. 시인들과 교류를 지내고 있다가 일본으로 유학을 가게 됩니다. 그런데 이듬해 23년에 다시 귀국을 합니다. 23년 9월 1일 일본에서는 관동 대지진 재해가 일어납니다. 그리고 이 지진에 대한 책임을 조선인들에게 묻습니다. 돌리죠. 모든 책임을 전가시켜서 분풀이를 하게 그냥 일본 정부는 방임을 하게 됩니다.
당시에 2만 3천여 명의 조선인들이 죽임을 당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물론 일본 정부 측에서는 기록된 자료들만을 근거로 내세웁니다. 그때 생과 사를 갈랐던 질문이 일본어로 15엔과 50엔의 발음이었습니다. 독일에서도 이와 비슷한 일이 발생합니다. 얼마 전 지진이 있었던 튀르키예 땅 오스만 제국 시절에도 수많은 아르메니아인들이 죽임을 당합니다. 그들이 오스만 사람들에 의해 합당한 사형 집행을 하는 것처럼 그들을 몰아세워서 수십만을 죽입니다. 그 이유는 그들의 언어로 라야, 하나님을 모르는 사람들이라는 것이었습니다. 그러니 그들을 죽여도 된다. 이후에 피해자 앞에 무릎 꿇은 나라는 독일밖에 없습니다. 얼마 전 광주로 향한 한 청년의 보도를 보게 되었습니다. 그의 사과와 회개는 그에게 해방을, 그리고 동시에 용서가 무엇인지를 모두에게 알게 해주는 아주 의미 있는 사건이었습니다. 사람들이 사람을 무자비하게 해치는 일들 어떻게 할 수 있을까? 그들은 사람이 아니기 때문이었을까요? 일련의 사건들은 보통 사람들에 의해서 일어난 일이고, 그리고 이 보통 사람들은 자신보다 힘없는 사람에게 무자비함을 드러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에서 말하는 악인은 괴수의 얼굴을 하고 있지도 않고 처음부터 내가 악하다고 드러내면서 활동을 하지 않습니다. 무리들 가운데 있고 언제나 내가 그 한 사람일 수 있다는 경고를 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사건들, 전혀 예기치 못한 상황에 의해 드러난 인간의 본성입니다. 물리적인 폭력뿐만 아니라 말로 행해지는 폭력, 글로 행해지는 폭력, 그리고 무리를 지어서 한 사람을 냉대시키는 폭력. 사실 모두 같은 뿌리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간의 본성이 드러난 현장에서 생과 사를 경험한 한 시인은 자신의 어머니와 같은 땅으로 돌아와 끝내 아편으로 생을 스스로 마감합니다. 그의 나이 33살입니다. 성경은 인간이 악하다고 하는 것을 그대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 대표적인 사건이 바로 예수님을 배반하고 십자가로 몰았던 사건입니다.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말하는 한 사람을 어떻게 내가 하나님의 아들일 수 있느냐고 하면서 그를 죄인으로 심판합니다. 마태복음 27장 18절에서 빌라도는 그들이 시기하여 예수를 넘겨주었음을 알았다고 전합니다.
제3자가 보기에 유대인들이 예수님을 죄인이라고 말하는 것은 바로 그들이 시기한 것이구나 하는 것을 제3자가 보기에 분명히 알았던 것입니다. 같은 민족이 민족을, 곧 형제가 형제를 팔아넘긴 사건입니다. 예수님이 시기를 받았던 또 하나의 이유는 그들이 성스럽게 여기는 성전에 대해서 함부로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 성전을 향해 예수님께서는 돌 하나도 남기지 않고 무너질 것이다 예언의 말씀을 하십니다. 그리고 성전을 아버지의 집이라고 한 것, 그 또한 그들이 보기에는 불경스러운 것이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예수님께서 행하신 기독교 신앙의 본질의 회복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 첫 번째 선포가 구원을 바라는 이에게 구원의 은혜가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의사가 필요한 사람에게 의사가 있듯이 죄인을 위해서 내가 있다는 예수님의 말씀과 같습니다. 그래서 왔다. 호산나라는 말은 호시아나, 곧 우리를 구원하소서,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라는 뜻입니다. 올리브산에서 시작된 예루살렘의 입성은 이제 구약에서 예언되었던, 성경에서 예언되었던 하나님 나라가 시작되었다는 것을 알리는 신호탄이었습니다. 스가랴서 14장 4절의 말씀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날이 오면 주님께서 예루살렘 맞은편 동쪽 올리브산 위에 발을 디디고 서실 것이다. 바로 그 말씀이 이루어졌음을 알게 된 것이죠. 이제 마태와 함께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시는 사람들이 꼭 알아야 될 말씀이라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9장 9절의 말씀, 나귀에 관한 말씀입니다. 스가랴서 9장 9절에 예언되어 있는 말씀이 오늘 이루어졌죠. 도성 시온아 크게 기뻐하여라. 도성 예루살렘아 환성을 올려라. 네 왕이 네게로 오신다. 그는 공의로우신 왕, 구원을 베푸시는 왕이다. 그는 온순하셔서 나귀, 곧 나귀 새끼인 어린 나귀를 타고 오신다. 이 스가랴서에 나와 있는 9장과 14장의 말씀, 이 스가랴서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사랑하셔서 이스라엘의 원수를 이기시고 하나님 나라를 세우신 것을 축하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이루어진 말씀들을 교회들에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그런 예수님을 환영하는 사람들 어떻습니까? 호산나 호산나 우리를 구원해 주십시오 외치는 그들 들떠 있습니다. 예수님을 환호하며 들떠서 맞이하는 그들에게 저 사람이 누구냐? 그들은 대답합니다. 나사렛에서 나신 예언자로 알고 있습니다.
유대에서 예언자의 위치 여러분들 잘 아실 겁니다. 저와 여러분 교회를 생각할 때 어떤 교회, 저기가 어떤 교회냐 할 때 무엇인가 보여지는 것들을 생각합니다. 어떤 교회에 어떤 교역자, 어떤 사람들이 있고 어떤 일들이 이루어지고 있고 그런 것들을 설명하며 교회를 말합니다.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것들을 통해 교회를 알리고 싶은 마음들이 있습니다. 예수님이 누구시냐? 나사렛에서 나신 예언자입니다. 이 정도로 알고 있는 것. 이것은 꼭 교회를 자랑하는 수준도 딱 거기에 머물러 있습니다. 그래서 무엇인가 시스템화되어서 잘 돌아가는 것 정도로 생각합니다. 그러면 그 속에 있는 나는 어떻습니까? 그것을 더 좋아하고 그것이 나에게 맞다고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교회를 위한 일이라고 생각하기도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순례자들을 위한 시스템을 뒤집어 엎으십니다. 그리고 성전의 본질을 회복케 하는 말씀을 선포하십니다. 성경에 기록된 바 내 집은 기도하는 집이라고 불릴 것이다 하였다. 성전은 기도하는 집. 그런데 너희는 그것을 강도들의 소굴로 만들어버렸다. 자, 성전을 강도의 소굴이라고 과연 누가 감히 말할 수 있겠습니까? 성전에 있는 사람들이 그 소리를 듣고 무슨 생각을 했을까요? 예수님께서 지금 이곳에서 그리고 오늘날 많은 교회에 그 한 가운데서 어떤 말씀을 하실까요? 만약에 오늘 같은 말씀을 하셨다면 아마 한두 사람은 분명히 이런 말을 할 겁니다. 감히 성전에서 기도하지 않고 곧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다면 그곳이 과연 성전이라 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님께서는 지금 네가 하나님과 어떠한 관계가 있는가 묻고 있습니다. 너는 하나님과 관계하는 사람인가? 아버지와 자녀들, 여러분 어떤 대화가 오고 가는 것 같습니까? 때로는 아버지가 야, 이거 좀 이렇게 해. 이건 좀 아닌 것 같아. 얘기할 수도 있고, 그로 인해서 아니 이게 왜 잘못됐어요? <laughs> 물론 따지듯이 얘기하면은 예, 그러면 그런 이야기죠. 그리고 또 하나는 아, 오늘은 무슨 일을 했어요. 감사해요. 아빠 나 오늘 이런 일 있었는데 도와주셔서 고맙습니다. 이러한 일상에 관한 이야기죠. 대화. 아버지와 대화하는 자리가 바로 성전이다. 아무 관계없는 아버지 하나님과 아무 관계가 없다면 그곳은 성전일 리가 없다. 그러한 성전 눈에 보이는 화려한 것일지라도 다 허물어뜨릴 것이고 내가 다시 세우겠다.
예수님께서 다시 성전의 본래의 의미를 회복시킨 사건입니다. 예수님은 하나님과 관계에 있는 사람들을 만나러 성전뜰로 가십니다. 그 성전뜰에는 누가 있었습니까? 눈먼 사람들과 다리를 저는 사람들이 있었고 예수님께 다가왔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예수님 나에게 와주세요. 예수님 오셨네. 그 거리 이상 아무것도 아니면 그 또한 의미가 없습니다. 예수님께 다가가야 합니다. 왜냐? 나에게는 예수님이 지금 당장 필요하니까. 오늘 형제님이 기도하셨죠. 나는 주님이 필요합니다. 묻고 있습니다. 넌 내가 필요하냐? 눈먼 사람들과 다리를 전 사람들이 예수님께 다가옵니다. 예수님께서는 다가온 그들을 외면하지 않으시고 그들을 치유하고 회복시켜 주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예수님께 다가가는 사람에게, 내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외치는 사람에게 예수님은 긍휼을 베푸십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과 대화한다는 것, 기도는 바로 저와 여러분의 생명줄입니다. 하나님과 내가 관계에 있음을 증명하는, 그리고 예수님께서 열어주신 통로, 아버지와 자녀의 관계에서 할 수 있는 가장 큰 최고의 선물입니다. 주님의 긍휼하심을 믿고 주님께 다가가시길 바랍니다. 저와 여러분의 주인이십니다. 저와 여러분의 왕이신 줄 믿습니다. 긍휼을 입은 사람은 이제 긍휼을 베풀 준비가 되어 있는 사람들입니다. 긍휼을 행하는 일만 남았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자신을 배반한 제자와 그리고 동족들을 위해 하나님께 용서를 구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히려 사랑으로, 긍휼로 그들을 하나님 앞으로 인도합니다. 누구보다도 아파했던 예수님이십니다. 시인의 가슴보다 더 아리고 아팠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래서 십자가의 그 사랑을 우리는 희생이라 부릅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따르는 제자라고 하면서 이웃 사랑을 살자고 외칩니다. 하지만 사랑하기보다 사랑받기를 더 바라며 아무렇지도 않게 가장 가까운 형제자매에 대한 아픔에는 눈 감고 있지 않은지 돌아보아야겠습니다. 예수님께서 하신 말씀, 그 구원의 행위는 아주 구체적이었습니다. 성전뜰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예수님께 다가온 그 한 사람 한 사람을 다 만나시고 만져주셨습니다.
저와 여러분의 기도가 사랑의 기도가 되는 것은 뜬구름을 잡는 사랑이 아닌 구체적인 사랑의 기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더 구체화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계 평화를 내세우는 단체나 이단은 많습니다. 사람들이 보기에 그럴듯하게 보이기 위해서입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그것을 넘어섭시다. 십자가의 사랑으로 그것을 넘어섭시다. 보이지 않는 사랑을 보이지 않게 행하는 것은 그 사랑이 사랑다워지도록 할 것입니다. 구원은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내가 너를 구원시킬 수 있다. 절대 그것은 해서도 안 될 말입니다. 그렇게 생각해서도 안 됩니다. 내가 누구를 구원시키는 것이 아니라 내가 예수님을 통한 구원을 간절히 바라고 있는 한 사람인지 스스로에게 진실하게 물어보아야 합니다. 그리고 솔직히 대답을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것을 통해 하나님의 긍휼을 입은 자, 십자가의 사랑이 새겨진 삶을 살고 있는지, 그것을 통해서 구원의 길이 바로 나에게 있음을 세상은 확인하게 될 것입니다. 그리고 그 구원의 길이 있음을 보고 누군가가 내 옆에 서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야말로 곧 십자가를 세상에서 구원의 상징이 되게 하신 하나님의 뜻을 아는 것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나를 천하보다 소중히 여기시는 존재라는 것을, 그 사랑을 내가 직접 확인하게 되는 사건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는 나에게 직접 묻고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누군가의 신앙 고백이 아닌 여러분의 신앙 고백이 진실하게 하나님 앞에 드려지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그 신앙 고백을 잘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이 하나님께 힘들다고 도와달라고 그렇게 구할 때 사실은 여러분보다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그 신앙 고백을, 그 진실했던 신앙 고백을 더 자주 열어보시고 내일을 준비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세우시는 성전은 호산나, 우리를 구원하소서, 주님 내가 당신이 필요합니다 간절히 외치는 이들을 통해 새롭게 세워져 가리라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3장 16절에서 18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이며 하나님의 성령이 여러분 안에 거하신다는 것을 알지 못합니까? 누구든지 하나님의 성전을 파괴하면 하나님께서도 그 사람을 멸하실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전은 거룩합니다. 여러분은 하나님의 성전입니다.
아무도 자기를 속이지 말아야 합니다. 여러분 가운데서 누구든지 이 세상에서 지혜 있는 사람이라고 스스로 생각하거든 정말로 지혜 있는 사람이 되기 위하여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기도하는 집은 내 생각으로 지식으로 지어지지 않습니다. 오직 성령을 통해서 지어져 갑니다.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세워져 가는 성전을 앞으로도 계속 보게 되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버지의 집이라는 이름을 여러분과 함께 일하시는 성령님을 통해 깊고 선명하게 새겨지기를, 여러분의 삶 속에서 그것을 증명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